미국 상원이 최근 통과시킨 스테이블코인 법안 일명 지니어스 액트가 테더의 미국 내 입지를 불안정하게 만들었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스테이블코인 발행사가 현금과 단기 국채 등 안전자산으로 토큰 가치를 완전히 담보하도록 요구하며 연간 재무제표 외부 감사를 의무화하는 규정을 담고 있습니다. 미국 법무부 출신의 암호화폐 전문가 스콧 암스트롱은 이 법안에 대해서 모호하지 않다며 미국 시장에 남기고자 하는 발행사라면 모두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테더는 이에 대한 대응으로 미국 시장 철수 후 아시아와 중남미 등 신흥시장에 집중하거나 미국에 별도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실제로 테더는 유럽연합 규제 강화에 따라서 EU 시장에서 철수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 법안의 시행은 상원안은 3년, 하원안은 18개월의 유예 기간을 두고 있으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법안에 찬성 입장을 밝혔습니다. 법안이 시행되면 스테이블 코인의 결제 수단으로의 사용은 확대될 수 있는 법적 기반을 마련하게 되는 것입니다. 서클은 이번 법안 통과의 수혜자로 꼽히고 있습니다. 서클은 최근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됐으며 규제를 철저히 준수해 신뢰를 얻어가고 있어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가능성까지 높아지고 있습니다. 스테이블코인 법안이 향후 결제 수단으로서의 활용을 위한 법적 토대를 마련한 것으로 기대되는 가운데 은행과 월마트, 아마존 등 대기업들도 자체 스테이블코인 발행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법안이 시장 신뢰를 높이고 건전한 경쟁을 촉진할 것으로 기대하면서도 기존의 대형 발행사들에게는 상당한 구조 조정이 불가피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